사정수가 갑자기 이제 25 영수, 보험왕 영수랑 충돌하면서 갑자기 슈퍼스타 대열에 올라갔는데, 이제 사람들이 지금 의견이 나뉘고 있어요. 의견이 어떤 식으로 나뉘냐면, 이제 사정수가 찐따냐 아니면은 힘을 숨겼냐. 근데 사실 힘을 숨긴 측에 더 가깝기도 하고, 왜냐하면 사정수는 누가 봐도 사실 찐따가 아니에요. 오히려 그 사정수가 25 영수랑 충돌할 때 보여준 모습 자체가 그 순간에 어떤 게 보여졌다? 그러니까 포텐셜을 보여주긴 했어요. 풀 포텐셜이라고 하죠. 사람의 25 지금 사정수의 본 모습을 보여주는 순간 사람들이 약간 놀란 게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지만 로쇼는 이거 사정수의 모습을 정확하게 봤어요. 왜냐하면 사정수가 굉장히 영리한 사람이고, 일단은 책도 사서 읽어봤고 블로그 글을 봤는데, 사정수의 생각은 이런 거예요. 자신의 세상, 자신이 생각한 세상에 대해서 자기가 바꿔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사람들이 그의 자신의 생각과는 다르게 움직이는 것에 대해서 그냥 그것을 관찰하고 글을 작성해 놓은 거지, 절대로 이 사람이 찐따 같은 모습은 한 번도 보여준 적이 없고, 그리고 보면은 다시 말하지만 25 영수와의 충돌이 있었을 때 굉장히 사람이 거의 최대 영리함을 발휘했는데, 이제 거기서 사람들이 약간 시청자들이 무서움을 좀 느꼈다고 봅니다. 그 사정수에게서 시청자들이 두려워하는 거는 사정수의 진짜 잠재력이에요. 유일한 유명한 독일의 재상, 매점빵으로도 유명한 비스마르크는 사람의 가장 무서운 점은 아직 발현되지 않은 잠재력이라고 했는데, 이 사람이 굉장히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데 아마 그것을 자기 스스로 억누르면서 사기정수가 가지고 있는 본 모습을 방송뿐만 아니라 현실의 모습에서도 잘 못 보여주고, 이게 지금 25 영수랑 사정수랑 붙은 이 장면이 굉장히 좀 상징적인 장면인데, 왜냐하면 둘 다 일단은 직군 자체가 영업직이라서 사람을 대하는 법은 무조건 둘 다 압니다. 그리고 사실 25 영수가 보험왕이라고는 하지만 사기정수는 시간의 흐름에 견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영업일이 힘들어가지고 때려치는 사람이 많은데, 사기정수가 영업일에서 버텼다는 것 자체가 일단은 보통 사람이 아니라는 겁니다. 25 영수보다 훨씬 더 검증된 사람이에요. 누가 검증해 줬느냐? 시간이 검증해 준 사람이라서 사기정수가 굉장히 굉장히 독특한 사람이기 때문에 지금 슈퍼스타의 반열에 오른 거고, 어쨌든 간 지금 슈퍼스타의 반열에 오르게 된 사건을 우리가 다시 집중해 보면은 결국에는 자기와 어떻게 보면은 비슷한 느낌의 25 영수와 제대로 한번 붙은 것이다. 근데 25 영수를 사실은 다시 말하지만 이 사정수가 압도하긴 했어요. 우승은 사정수가 한 게 맞습니다. 왜냐하면 그 순간에 남성성이 폭발했어요. 그러니까 아마 자기도 모르는 자기 무의식 속에 있는 사기정수의 남성성, 사기정수조차도 모를 겁니다. 하지만 로쇼는 정확히 봤고 시청자들도 이 순간 이 사건 하나로 갑자기 모든 나솔사계의 메인 화제가 사기정수가 되었는데, 그만큼의 자신의 잠재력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억눌렀던 잠재력이 어디에서 표출이 된 것이다? 남자와 남자가 대결할 주먹이 운다인 거죠. 주먹이 운다라는 거는 결국에는 의지와 의지가 붙은 건데, 확실히 여기서 25 영수가 물론 이제 동생인 것도 있지만 기가 완전 눌렸어요. 누가? 25 영수가 기가 눌렸어요. 왜냐면은 이 공격이 굉장히 강했어요. 이 공격이 굉장히 강했고, 사기 정수가 자기가 결국에는 아무리 착하고 좋은 사람을 되고 싶다 하더라도 사기 정수의 본 모습은 굉장히 공격적인 사람입니다. 근데 그 공격성을 어떻게 보면 사회화로 억누른 게 지금 사기 정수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느끼는 거예요. 이 사람이 보통 사람이 아니라는 거. 그건 좋은 의미의 보통 사람이 아니라는 겁니다. 초사이어인이 된 거예요. 머리도 이렇게 노랗게 칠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굉장한 순간의 공격성이 오히려 이 순간 많은 시청자들이 사기정수에게 좀 반하지 않았나? 그 사기정수에게 반한 거예요. 왜냐하면은 아마 많은 특히나 여자 시청자들 입장에서는 사실 사기정수를 진짜로 DM 보내고 싶다. DM 자기가 많이 받았다고 하니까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부족한 점이 결국에는 남성성을 보여주지 못했다는 건데, 남성성을 보여준 순간에 사람들의 반응이 폭발한 거예요. 근데 그거를 계속해서 어떻게 보면은 시청자들이 계속 사기정수가 찐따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찐따라고 억누르는 거는 그만한 진짜 모습을 보고 싶은 것이다. 누구의 진짜 모습? 사정수. 근데 사실 남자들은 이제 손쉽게 진짜 이 사람이 찐따인지 아닌지 직감적으로 판단할 수 있어요. 여자들이 말하는 찐따랑 남자들이 말하는 찐따랑 굉장히 다릅니다. 왜냐하면 남자들은 찐따인지 아닌지를 잘못 판단하면은 자신의 사냥꾼 무리에서 잘못 판단해서 사냥꾼 무리를 형성하면은 자신이 생존 확률이 떨어지기 때문에 사정수는 다시 말하지만 남자들이 보기에는 절대 찐따가 아니에요. 왜냐면은 다시 말하지만 이 사람이 굉장히 영리하고 자기가 무엇을 하는지 아는 사람이기 때문에 오히려 어떻게 보면은 여기서 이 충돌 장면에서 25 영수가 밀린 거라고 말하는 이유도 25 영수는 어떻게 보면은 예체능의 감수성이 더 뛰어난 사람이에요. 이거는 찐 감수성입니다. 누가? 25 영수는 찐 감수성이에요. 나쁘다는 게 아니라 그냥 찐 감수성이라는 거. 찐 감수성. 근데 사실은 사정수가 가지고 있는 거는 이게 짭수성이에요. 짭수성. 나쁜 의미의 짭 감수성이 아니라 공격성을 감수성으로 커버시킨 게 바로 사기정수의 캐릭터 자체이고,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25 영수는 공격성 자체가 없어요. 왜냐면 예술한 사람이니까 예술이 뭐 공격성이 그렇게 높게 요구되는 사항은 아니죠. 근데 어떻게 보면은 찐 감수성이 짭 감수성에게 너 나랑 똑같은 사람이지라고 말하는 순간, 그 순간에 25 영수에게 사기 정수가 자신의 진짜 마음속에 있는 이 공격성이 표출된 것이 그 모습이 사실 멋있게 보인 겁니다. 누구에게? 시청자들에게 멋있게 보여지니까 계속해서 시청자들이 다시 말하면 사정수를 찐따로 framing하고 싶은 거예요. 뭐 시청자들이 나쁘다라는 소리가 아니라, 왜냐하면은 사기정수 같은 사람은 굉장히 사회에 어떻게 보면은 사회활동에 있어서 사정수 같은 사람이 무서운 사람이기 때문에 자신의 본 모습을 숨긴 마치 사자가 앙 웅크려가지고 목표물을 사냥하듯이 이 사냥하는 이 모습을 보여준 거예요. 사자가 이 낮은 초원에 이렇게 이렇게 초원이 있으면은 사자가 슬금슬금 다가가가지고 앙 이렇게 잡아먹듯이 지금 잡아먹으려고 들어간 것에 사람들이 좀 무서워한 거예요. 왜냐면 사기정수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찐따여야 되니, 보통 찐따가 힘순찐, 이제 사기정수를요, 힘순찐 스토리에 많은 사람들이 열광하는 것도 사실은 만약 우리가 찐따라고 생각했던 사람이 힘을 숨긴 사람이었으면 굉장히 사회나 조직에 큰 타격을 주죠. 왜냐면 다시 말하지만 나의 정체를 숨기고 무언가 목적이 있어서 자신의 정체를 숨기고 그 사회와 조직에 잠입한 거기 때문에 그게 바로 어떻게 보면 사정수가 상징하는 바이기도 때문에 시청자들이요, 사정수를 찐따로 격하시키고 싶은 겁니다. 왜냐하면 사정수가 진짜 힘을 숨긴 사람이라면 이제는 그 힘을 숨겼을 때 사정수를 몰라본 사람들이 큰 화를 입기 때문에, 근데 그건 어떻게 보면 자기가 사람 보는 눈이 좀 적다는, 좋지 않다는 뜻인데, 사정수가 굉장히 굉장히 사람 자체가 샤프함이 아직까지 살아있어요. 그 말은 공격성이 살아있다는 거를 이 장면에서 보여준 거고, 힘을 숨겼는데 이제 마지막 우리가 듣지 못한 사기정수의 마지막 숨겨진 퍼즐 하나는 왜 여태까지 힘을 숨겼느냐 이거겠. 그 이유를 우리가 사정수에게서 직접 들어봐야 될, 다시 말하지만 사람들이 사정수를 계속해서 찐따라고 억지로 까내리는 것 자체가 사정수가 찐따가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왜냐하면 사정수가 찐따가 아니었을 때 이 사회가 사정수를 감당할 수 없는 거고 시청자들이 감당하기에 굉장히 어려운 캐릭터를 보여준 것이다. 자신의 능력 하나만으로 굉장한 잠재력이 숨겨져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판단할 수밖에 없겠습니다.